던져 올리는 수비. 다비드 안테나 근처 방향만 틀어줬습니다. 에드가 쪽으로 펼쳐줍니다. 넘어갔습니다. 에드가 재차 공격 시도. 넘어지면서 수비가 됩니다. 최홍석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그렇죠. 정확하게 손에 맞지 않았네요.
스코어 13대 9 넉점 차. 비틀면서 때렸는데 아래쪽으로 향했습니다. 김시훈 선수가 지금 수비를 하다가 골반 쪽에 통증을 느끼면서 교대가 됩니다. 지금 경기장 내에 있는 의무팀의 이야기로는 김시훈 선수가 병원으로 후송되기 직전까지 다리를 펴지 못했다고 해요.
네, 아무래도 급성으로 디스크가 튀어나온 것 같다고 얘기하는 것 같죠.
예.